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텔레칩스 5분 공략 영상입니다. 어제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예. 자, 차량용 반도체가 요새 되게 희귀하죠. 예, 그리고 팹리스 업체인데 텔레칩스는 MCU를 국내 처음으로 개발했다라는 소식으로 상한가를 갔어요. 자, 그리고 작년에는 적자를 기록했는데 올해는 또 약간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예. 자, 지금 사실 많이 올라왔어요. 되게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합니다. 자, 월봉 당연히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의외로 앞단에 또 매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매물, 앞전 매물을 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앞전 매물도 수십 년 전 매물도 저항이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여기서부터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이 기대만큼이나 역시나 좋은 흐름을 타고 있어요. 이쪽 파동, 그리고 3파가 좀 특이하게 늦게 나왔죠. 이쪽에 좀 부진한 그런 게 있어요. 좀 특이한 모양이죠. 보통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밑으로 한번 까였다가 밑으로 까여 내려갔어요. 예. 이때 저도 조금 담을까 한번 생각을 했는데 딴 종목 매수하느라고 하지는 않았는데 굉장히 좋은 흐름이죠. 여기까지는. 그죠? 예. 자, 그리고 최근에 여기를 고점을 다 높이고 사실 완성돼도 그만인데, 그러니까 즉 뭐냐면요, 여기로 다시 회귀하고 쏴도 돼요. 근데 굉장히 빨리 왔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관리가 잘 된다. 예, 주포에 의해서 관리가 잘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요거 박스론 목표가로 좀 장기적으로는 26,000원 정도까지 상승 여력은 있어요. 26,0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근데 단 뭐냐면요, 좀 많이 흔들면서 갈 가능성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높이고 이거를 높이고 이만큼 조정이 나오잖아요. 사실 여기서 여기 조정도 상당한 거예요. 4,000원이죠. 아, 6,000원이네요. 그죠? 예, 6,000원 조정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10월봉을 한번 월봉을 체크해 볼게요. 작년 10월봉을. 자, 보시면 고가 대비 저가가 46%예요. 거의 46%. 굉장히 크죠. 예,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예, 이 변동력이 되게 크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번에 고가를 높였다고 이번 흐름으로 바로 26,000원 이렇게 바로 갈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게 뭐냐면 꺾여서 좀 괴롭힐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런 스타일 뭐 제가 제 책에서도 있어요. 이것도 뿔라로로 대응을 시킬 텐데 지금 첫날이라 뭐 알 수는 없어요. 지금 뭐 단타 천국이 됐겠죠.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으니까. 근데 음봉 쪽으로 가서 지금 만약에 오늘 저가를 한 번 더 깨면 물량이 쏟아질 가능성도 높죠. 예. 자, 뿔라로에 의해서만 말씀드릴게요. 자, 다시 승부를 낼 분들 있죠. 18,000원, 19,000원에서 18,000원 사이 조정 오면 매수, 아니면 따라가는 매매는 못 한다는 거죠. 왜냐면 제가 26,000원을 잡았고, 뭐 리포트들 다른 거 보니까 25,000원 나온 리포트도 있네요. 자, 이런 거 보시면 따라갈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기관 뭐 이런 언론사 리포트들은, 목표가들은 그들은 전혀 책임지지 않아요. 그죠? 그런 것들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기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 여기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19,000, 18,000원 오면 그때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자, 목표가는 26,000원이고, 그리고 지금은 더 좀 단기로 대응하실 분들은 뭐가 있냐면요. 앞으로 3일간 지켜보세요. 오늘 하루, 이틀, 3일. 그리고 3일 뒤 캔들에 따라 지정이 될 가능성이 높죠. 일단 1차적인 저항은 지지점은 20,400원이에요. 오늘 또 지지를 했었나요? 오늘 저가도 20,400원이에요. 어제 고가예요. 이게 중요한 자리가 20,400원을 앞단 기준으로 하시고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400원이 깨지는 걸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19,000, 18,000원에서 1차 매수. 그죠? 2차 매수는 길게 승부하실 분들은 16,000원으로 보시면 돼요. 2차 매수는 16,000원. 이렇게 해서 승부를 내시면 좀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이번에도 기대가 돼요. 기대가 되는 되게 종목이긴 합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도 예고됐고, 그러나 지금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 그만큼 조정각도 세게 나올 수 있다는 거, 이게 바로 텔레칩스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2, 3일 뒤에 한번 지켜보세요. 3일까지. 자, 저는 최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